안녕하세요. 드래곤볼 제노버스2 멀티대전 시작합니다. 아하. 응? 아, 잠깐, 설정 잘 돼있나? 잘 돼있군. 자, 바로 시작하죠. 시작을 뭐 할까? 이것도 오랜만에 하는 거긴 한데 3일 만에 하는 건가? 4일? 뭐하지? 아, 이거 한번 해볼까?
行くぞ。
뭐야? 아바타? 요즘 아바타 레벨이 올라가지고 아우,
出さ せて くれよ、本気を。
체력들이 조금 더 업됐던데. 자, 시작합니다. 뭐야? 아, 맞다. 이거 히트 아니지? 마샤. 한방 매겨주고요. 들어와. 들어오질 않네. 간 보고 있네 또. 아, 오잉? 아, 야, 야. 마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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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노센스 블릿? 설마? 한방 매기고. 애가 바꾸기를 쓰질 않네. 바꾸기랜다. <laughs> 그 나루토 미스톤 보고. 저 뭐냐, 지구력을 쓰질 않네. 베니쉬. 베니쉬를. 아, 후방치기 실패? 드디어 썼죠? 쌍방과실. 오, 위험해. 뭐야, 쌍방과실. 이런? 보고 들어간 건데?
뭐야. 아이, 잡기. 아, 중간에 하필 끊겼어. 나샤. 상대방 지구력 꽉 찼네. 뭐야? 저런 기술도 있었어? 하도 많이 필살기가 많아가지고, 하도 필살기가 많아서 모르겠는 뭐가 뭔지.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들어가고. 지구력 없지, 요번엔. 아, 지구력 찼죠. 쌍방과실. 아, 저 한 방 매겨야 되는데 저거. 쌍방과실 한 번 더? 뭐야, 두 번씩이나 썼어. 그리고 한 방 맞았어 바로. 와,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오잉 오잉. 아, 한 방씩 실패. 제발 여기서 빠샤! 지구력 제대로 탔죠. 용권 끝. 잠깐 채팅방에 접속을 못해가지고 이제 접속할 겁니다. 저의 승리.
今の俺にできねえことなんか一つもねえんだ。
자, 완료. 끝났고. 한 판 더. 야, 근데 헤비 스매시 원래 넣어야 될 헤비 스매시를 <laughs> 안 넣고 딴 거 썼는데 들어가긴 들어가네. 자, 두 번째 판은 그레이트 사이어맨 2호.
なかなかいけてるでしょ。
요거 이기면 판 갑니다. 지면 블루오공. 아, 버독 가자, 버독. 버독도 은근히 괜찮아. 자, 시작합니다. 상대방 샴파.
負けないわよ。
나 외국인이 샴파 쓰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은데? DLC 돈 주고 샀는데 쓰긴 써야지. 그렇지. 그건 그래. 나샤.
어잉? 뭐야? 나이스. 안녕하세요, 드래곤님. 또 오셨네요. 나이스. 그렇지. 아. 어잉? 아, 큰일났다. 이거 맞아줘야 된다. 막판에 그 뭐냐, 그 해머 썼는데 슬러지 해머였나? 슬래지 해머였나? 슬러지 해머는 트리플 H인데. 아, 먹어라. 아이, 안 먹었네. 아, 나의 필살 궁극기를 먹었네요, 드디어. 딱, 딱, 다다닥, 빠샤. 어, 뭐야? 피했어? 아, 큰일났다. 저 채팅방에 접속을 못해서 그래서 지금 볼 수밖에 없어요. 빠샤. 전 컴퓨터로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플스 자체 방송 늦을 수밖에 없어요. 빠샤! 어, 뭐야? 이거 뭔 경우? 방금 맞지 않았나? 안 돼! 막타 맞았고, 여기서 데미지 좀 있고. 어이? 아, 저 인간 지구력이 많아가지고. 어이? 아, 큰일났다. 아, 안 걸렸네. 아, 쌍방과실 아깝다. 요거 하고 한 판 하죠, 뭐. 어이? 뭐야, 이거. 빠샤, 궁. 나이스! 상대방이 그냥 바로 저 뭐냐? 저거 이름 뭐였지? 까먹었어. 회피기? 회피기 썼었죠? 안 돼! 안 돼! 슬러지 해머. 쌍방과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쌍방과실 다행히도 떴네요. 어, 뭐야? 아, 이거였지?
빠샤! 아, 이 데미지 너무 안 들어간다. 빠샤! 끝났죠, 저의 승리. 후. 헤비 스매시 안 맞아서 다행이네.
まだやる気？
<clears throat> 그냥 쓸 때 샴파가 한 6타? 5타, 4타에서 6타 사이로 쓰는데 나는. 강퇴하려나? 시작합니다. 요 막판. <clears throat> 두 판 이겼으니까 팡짱 가야죠. 맞나 이거? 연속 에너지파 있으니까 이거 좋지. 샴파가 만화에서 싸워본 적이 없으니 별로라고. 드래곤님. <clears throat> 그 샴파랑 비루스랑 싸웠을 때 행성들 다 몇 개 막 파괴되고 그랬잖아요.
おじいちゃん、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いるのよ。
그럴 수도 있죠. 왜 기모으고 있는 거지? 5000이 꼬맹이들의 대결. 솔직히 아바타 쓸 거면 DLC 살 필요가 없긴 한데 이 사람 그래도 DLC도 쓰고 그러네. 어우. 빠샤! 궁 들어갑니다. 뭐야? 궁 피했어. 우와! 궁을 피했어. 왜요? 천하제일 무술대회예요? 아, 다 맞았어. 아. 빠샤! 요번엔 궁 들어갔다. 뭐야? 회피기? 오케이. 뭐야? 아, 저 그거구나. 필살기. 아, 쌍방가실. 너무 빨리 들어갔나? 뭐야? 앞에서 나타났어. 뭐야? 아, 느아! 제 거 왜 안 맞았죠? 방금 전에 맞는 거 같았는데? 빠샤! 궁 또 들어갔다. 빠샤! 한 방 더. 데미지 그럼 이러면 많이 들어가죠.
힘들다. 손오천이라서 다행이다. 와. 나이스. 약방과실. 딱딱. 라스트 한 방 더 맞추면 게임 끝납니다. 빠샤. 안 맞았네? 빠샤. 오, 막았어. 게임 승리. <laughs>
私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んだから。
손오공이요? 손오반도 비슷하지 않나요? 손오반도? 외계인, 사이어인 침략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게임 이겼고, 또 뭐 있다고요? 천하제일 무술대회 뭐 한다고요? 나 그거 뭐지? 홈페이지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그런 이벤트 한다는 거? 이벤트 개최 중. 뭔데? 알림판 한번 가볼게요. 뭔 소리야 근데 이거? 오른쪽에서 나는 소리, 왼쪽. 여긴데? 아, 저 폭죽 소리구나. 아, 여기서 난 소리였어? 잠깐만요, 이거 뭐야? 뭐 한다고요 여기서? 어? 느낌표가 뜨긴 뜨는데?
や
뭐야? 어? 지스 한정? 뭐야 이거? 자, 드래곤님 게임 할 거예요? 잠깐만, 이거 따로 따로 찍어봐야겠다 한번. 자, 드래곤님 게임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아, 이거 채팅으로 쳐야겠다. 끊기나? 오케이, 5판 3선승으로 그러면 한 판 합시다. 제가 초대할게요 그러면.
ようこそ。
잠깐만, 검색이 아닌데? 잠깐만요. 저거 11시인가 10시까지라고? 아직 시간 많은데? 그러면요? 뭐야, 이거 아닌데? Play match unlimited 말고, 아, limited on으로 가자. 아, 자꾸 저 뭐 터진 소리 나가지고 계속.
1대1. 자, 5판 3선승으로 게임 갈게요, 그러면요. 한 판 하고 저거 한번 해보고 사람이 있으면 저거 좀 해봐야겠네. 뭔지 궁금한데. 리쿰 한정에서 1등 했다고요? 뭔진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야겠다. 나 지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자, 빨리 초대 받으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아, 들어왔네. 자, 시작하죠. 시작합니다. 요이 땅. 히트 한번 가야지.
仕事の時間か。
5판 3선승. 아, 간만에 히트한다.
作戦はまとまったか。
자, 갑니다. 오잉? 아, 뭐야? 오잉? 쌍방과실. 아, 때리고 있었는데 옆으로 피해서 때렸는데 그게 더 맞네? 뭐야? 방금 뭐였어? 역시 잘해. 쌍방과실. 방금 맞는 것처럼 보였는데 안 맞았나 보네요. 아, 뭐야? 아, 이런. 이 걸리나봐. 나 분명 빠르게 저거 뭐냐 쓰고 있었는데. 아이. 쌍방과실. 아, 왜 자꾸 이동을 안 해? 어이? 저것도 후방치기 해내네. 와.
데미지 많이 들어갔는데. 큰일났다. 우와, 게임 끝났어. 피 한 줄 반이 훅 깎이네요, 그냥. 첫판 제가 졌습니다.
負けたのか。
1승. 웬만하면 아바타 하지 말죠. 재미없는데 아바타. 아는 사람끼리. 아바타 하면 솔직히 <laughs> 나도 하는데, 아니 그냥 하세요. 히트 적고 버독 한번 해볼까? 블루공. 아바타에 자신 있으신가 보네. 아예 캐릭터의 스킬이 뭔지를 모르니까 어떻게 대처를 못해.
変えてみせる。
반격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おっと、まだ終わってね。まだ終わってね。
응?
まだ終わってね。
오케이. 공중 한번 띄우고 한 번 더.
スロースロー。
가샤. 아, 한 방 먹나?
まだ終わってね。
와, 데미지 엄청 많이 먹었다. 막타까지 그냥 먹죠.
まだ終わってね。
아, 실수. 아, 떨구고 썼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못 썼을 가능성이 있는데.
まだ終わってね。
아, 쌍방가실. 아,
まだ終わってね。
올리고 떨구고 바로. 아, 뭐야. 아, 피했어. 아, 졌다 이거. 아, 드디어 두 칸 됐네. 아, 졌다 이거.
終わりだ。
자, 여기서 제가 지겠네요.
おい、
아, 두 칸 딱 직전이라고 판단했는데.
貴様、何者なん だ。
헤비 스매시 이래서 함부로 날리면 안 돼. 진짜 한 칸 미만일 때 시작을 해야지 그때 날리는 게 좋겠다고 드디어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요거 막판 되겠네요. 제가 지겠어요. 요즘 게임도 별로 못하고 어저껜 하고 싶었는데 이사 때문에.
이번엔 내가 물로 오공 해볼까?
じゃあ、やってみっか。
손오반 청년기
まあな、今から見せてやるよ。
갑니다. 쌍방과실 한 판이나 이길 수 있을까?
もう一丁。
뭐야? 쌍방과실 다행이다. 아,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나만 지구력 다 썼어. 아! 졌다 이거. 아, 여기서 지구력 한번 타네요. 아이. 아, 안 맞았나?
やるな、
한번 떨어지고.
おめえ。もう一丁。
아, 잡기.
やる。おり
지구력 한번 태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와, 몇 콘 들어갔는데 저게 터져? 빠샤! 저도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끝나려나요? 다 들어가나? 아, 네.
もう一丁。
여기서, 뭐야? 아, 잘하면 지겠는데? 아, 큰일났다. 졌다, 이거. 아, 채 조금 남기고. 아, 아깝다. 아, 됐다, 아깝다. 안 끝났는데? 뭐야? 뭐야, 나 체력 그래도 저거 하나 버틸 만큼 있었는 줄 알았는데?
ここまでやるとはな。
자, 제가 <laughs> 아깝다. 체력 진짜 조금 남았는데 기탄 한 두세 발이면 끝날 건데. 아, 아깝네. 자, 드래곤님과 대전은 여기까지 하네요. 5판 3선승 제가 완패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 뭐냐, 천하제일 무술대회 한번 해보고, 방송 끄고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잘하시네.
今から特別授業を開始します。
저기 펑펑 터지는 거 요거 한번 해봐야겠다.
皆さん、参加してください。
잘하시네요. 저랑 하지 말고 막 더 잘하는 외국인들이랑 해보세요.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저랑 하면 실력 차이가 이제 슬슬 나가지고.
や
한번 보자. 아니요. 아, 있을 거예요 분명히. 룸을 못 찾는데. 일단은 한번 기다려보죠. 되면은 방송 끄고 다시 하고, 안 되면 그냥 멀티대전 이어갈 겁니다. 사람이 없나? 아시아가 아니라 그 뭐냐, 전 세계적으로 하는 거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왜 지스만 했냐? 차라리 한 5캐릭에서 10캐릭 정도로 하지. 지금 있네요. 있네. 한번 해보죠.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우와, 연속 에너지 탄이 낫다. 세모. 지스. 지스 대 지스. 이거 재밌겠는데? 이런 것도 있어?
ギニュー特戦隊ジース。
갑니다. 쌍방과실. 어우, 야. 이거 뭐냐? 쌍방과실 계속 쏘는데?
おやおやおやおや。
뭐하냐? 아, 뭐야. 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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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俺を嫌いな。
연속 에너지탄 안 먹히네. 아, 너무 늦었네.
탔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빠샤! 궁. 궁까지 다 날리고. 아, 지구력 아직 두 칸 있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빠샤. 아, 늦었다 또. 아, 이거 나한테 익숙하지가 않아 아직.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크리셔볼? 이건가? Meteor Strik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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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역주. 그렇다 이거지? 빠샤! 아, 젠장! 이게 뭐하냐? 안 돼! 아, 다 맞았어.
クラッシャー
끝났죠? 아, 크리셔볼 괜찮은데?
なん だ、つまらん。
차라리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그러면요, 드래곤님. 자, 한 10분 뒤에 다시 해야겠네, 방송을. 자, 멀티대전은 얼마 안 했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에 천하제일 무술대회 해야겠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바이바이.